크리스마스 날인데 우리 둘이 모여가지고 그 얘기하고 똥 싸는 얘기하고 하면 기분이 어떨까 싶어서. 예, 여보세요?
여보세요.
누구세요?
나 힘들어.
뭐가 힘들어?
내 똥 싸고 와서 힘들어.
누나 방송하고 있지 않아? 방송을 하고 있는데 똥 싸는 게 힘들어서 나한테 전화를 한 거야 지금? 왜 자꾸 나한테 전화하는 거는 무조건 똥이랑 관련이 돼 있는 거야 혼자서? 왜 그럴까? 문제가 뭘까? 누나 똥구멍에 무슨 문제가 있길래 싸기만 하면 활동만 하면 공파리파 생각이 나?
너 생각이 난 거 아니고 그냥 힘든 거에 대해 얘기한 거야. 똥 싸고 왔어.
네, 오랜만이다.
안녕.
진짜 되게 오랜만이다.
잘 지냈니?
아니 뭐 관심도 없는 줄 알았는데 크리스마스라고 연락도 주시고 감사하네요. 크리스마스 날 처음 저한테 전화 걸어주신 여성분이세요.
제가요?
네.
구라치지 마세요.
아 진짠데요?
어저께 새벽에 게임 지금 2분인데요?
한국 시간이잖아요.
캐나다는?
어떻게 알았지?
11시 29분인데?
아 한국 시간으로 하자고 이럴 때는. 누나 크리스마스 날 뭐해?
그거 하고 싶은데 못해요.
그거요? 그거? 누구랑 갈 건데요? 상대방은 있어?
없어.
뭐야 너? 왜 이렇게 물이 많이 죽었어 누나? 옛날에는 그냥 목소리 하나로 다 꼬시고 다니더니 요즘은 뭐 하고 싶은데도 못 하는구나.
내가 언제? 힘들다. 나 힘들어.
똥 싸고 와서?
배가 지금도 아파.
그 내가 뭐 글쎄 지금 똥 싸러 갈 거니까 오디오 채워달라고 지금 전화 건 거야?
아니, 좀 참을 수 있어.
그건 아니지.
그럼 우리 빨리 얘기하자.
뭐가 뭐 궁금해서 저한테 전화를 걸었는데요. 뭐 크리스마스 날 계획 같은 거 있어요, 니마?
배가 지금
일단 하고 싶어서 그거는 못하고 상대방이 없으니까. 그러면은 따로 약간 <laughs> 나도 그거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오케이, 저희 통하는 게 맞네요.
혼자 자기 위로 혼자 가능. 자기 위로 혼자서 가능.
저도 그거 하려고 해서 저희 오랜만에 용통일 할까요?
같이 하실래요?
같이 하실? PS 하실? 씨발.
아, 근데 저는 기구 그런 게 없어가지고 저는 핸드폰 흔들려요.
아 손가락은 너무 짧아서 안 되시나봐요. 누나 집에 그거 TV 안 봐 누나?
No no. 왜?
리모컨 가지고 와.
나 넣는 건 안 하는데?
아 그래. 아 하긴.
나는 넣진 않아.
아 크리스마스 선물로 바이브레이터 사달라고 지금 압박 주는 거야 나한테 설마?
나 써볼래 사주면 돼? 요즘 그거 되게 좋대. 그냥 X가 아니고 다른 게 있대.
그런데 빙빙 돌아가면서 바이브레이터 되는 거 있어 누나.
빙빙 돌아간다고?
<laughs> 끝부분이.
사줘. <laughs> 사줘.
<laughs> 아마존 wishlist에 당장 넣어놔. 내가 그거 결제해줄게.
진짜로? 직접 넣어보고 후기 알려주면 돼?
아니면 내가 먼저 써보고 너한테 추천해줄까?
너 어디 쓰게?
저한테 구멍이 뭐 3개 4개 있겠어요?
근데 그게 느껴지나?
그냥 장난으로 해본 말이죠. 진짜로 쓰진 않아요. 제 똥구멍 굉장히 소중하거든요 저한테는.
근데 똥구멍에 그게 들어가?
뭐든 바르면 들어가지 않을까? 아 아니 그 한국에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크리스마스 날인데 우리 둘이 모여가지고 그 얘기하고 똥 싸는 얘기하고 하면은 기분이 어떨까 싶어서.
왜?
누나도 모르겠지.
야, 원래 크리스마스 때 원래 뭐 하지?
<laughs>
아, 너도 모르겠구나.
크리스마스 날 나는 잘 모르지만 내가 근데 듣고 본 게 많거든.
너 모쏠이어서. 듣고 본 게 그 뭐 하나만 알려줘. 들려줘.
크리스마스 날 다 그거 하잖아 그냥.
그거가 뭔데? 어디서?
위치가 중요해? 차에서도 할 수 있는 게 잖아.
너 차에서 아니, 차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.
지금
좀 불편할 것 같아.
불편해가지고 오히려 몸이 더 찰싹 붙어지는 거잖아.
아, 그래?
그 맛으로 하는 거 아니야? 나야 모르지. <laughs> 나야.
나도 몰라. 안 해봐가지고.
차 한 대 뽑아야겠는데? 첫뿅 누나 만나기 전에.
얘 너랑 해준대 누가?
내가 언제 해달래?
아니, 진짜 어이없네.
내가 뭘 했어?
차를 왜 뽑는데 갑자기?
아니 그냥 드라이브 시켜줄게.
아, 그래?
무슨 아니 <laughs> 망상하지 마세요 더럽게.
똥 마려워.
아이씨 더럽게. 씨. 울기만 하면 똥이야.
아, 나 요즘 차 살려고 지금 보고 있거든.
누나 차 살라 그래? 누나는 그러면은 일단은 스포츠카는 안 되겠다.
나 원래 그 낮고 투도어 좋아해.
응.
쿠페.
아 쿠페 좋아한다고? 아 근데 쿠페는 괜찮겠다.
어.
아니다. 누나 쿠페면은 차에서 못해.
왜?
작잖아.
작을수록 더 밀착된다며?
그래도 조금은 움직일 수 있는 구간은 줘야지.
나 BMW에서 해보고 싶어.
그 뚜껑 좀 하려면은 뭔지 알잖아. 응?
뭐라고?
그거 좀 응? 응?
응.
그렇지. 아니, 뭔가 활동을 좀 하려면 공간이 좀 있어야지.
어. 트렁크는 어때?
트렁크에서 씨발 어떡해 미친놈아. 트렁크에서 하려면은 <laughs> 밀살려서 뒤져 병신아.
트렁크에 요즘 두 명도 들어갈 수 있대. 아, 그런가?
<laughs> 뭔 소리야. 차라리 차를 끌고 산으로 가가지고 야외에서 해. 트렁크만 열어놓은 채로.
아, 너 야외 취향이야?
약간 거기에 의자로 서서. 아
너 야동 볼 때 뭐 검색해?
야동 뭐 태그? 메인 태그 한 3개 있지.
뭔데?
캐스팅. 그니까 약간 진짜 그냥 아마추어들이 나와서 오디션 보는 듯이 하는 거야.
본 적 있어, 본 적 있어.
뭔지 알지? 뭔지 알지?
어, 뭔지 알아.
그리고 뭐 아시안? 그리고 퍼블릭?
왜 남자들은 다 퍼블릭 보는 거지?
뭐야 나 말고도 있어?
봄수라고 좀
<laughs>
너 나 야외 좋아해?
바빠서.
나 주요 검색어가 퍼블릭이야.
아, 나 랩댄스.
닥쳐. 누나는 뭔데? 태그. 뭐?
랩댄스.
랩댄스?
엉덩이로 몰라?
몰라. 그게 뭐야?
아니면 <laughs> 나는 그거 아니면은 그라인딩.
이게 그 질문의 수위가 본인은 저한테 높고 제가 님한테 높을 수가 없는 게 나는 아다잖아요.
네.
내가 어떤 말을 어떤 질문을 받고 어떤 대답을 해도 사람들은 그냥 병신 아다 새끼 이러고 마는데 내가 님한테 질문하고 대답을 하면 자연스럽게 어? 저 사람 나는 과몰입 할 수밖에 없거든.
아, 안 해봤어.
<clears throat> 아, 안 해봤구나. 아, 내가 궁금해서 물어봤던 건 아니고.
해봤어.
<laughs>
랩댄스는 안 해봤어. 근데 클럽 같은 데 가면 너 클럽 안 가봤니?
나 안 가봤어.
너 찐따야?
누나는 가봤어?
가봤지.
했어?
아니, 안 했어. <laughs> 나는 one night 같은 건 안 해.
<laughs>
그거 안 좋아.
하지마, 하지마.
응.
안 좋아, 안 좋아. 나는 아마 크리스마스 날 일단은 가볍게 한번 치고 시작하지 않을까?
뭘 쳐? 딸딸이?
이게 크리스마스 날 누나 잘못하면은 엄청 위험한 거 알아?
아, 왜?
솔로들한테? 너무 갑작스러운 외로움이 몰려와가지고 삶을 끊어버리고 싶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도 모르거든.
그래서 엄청 세게 해?
그래서 한번 해야 돼.
그거 하다 복상사로 죽어?
모든 안에 있는 외로움과 성욕을 한 번에 없애버려야 크리스마스를 안전하게 보낼 수가 있어. 알겠지?
얼마나 세게 하면 그렇게 돼?
어?
아니, 너 휴지 많이 필요하겠다, 내일. 나도 내일 할래. 우리 같은 시간에 할래? <laughs>
같이 하자고? 누나, 나랑 지금 통화를 안 한 지가 거의 한 달이 넘었는데 오랜만에 해서 나한테 하는 말이 지금 자기 위로를 같이 하고 싶다.
어. 왜? 같은 시간에 하면 되지.
영통 걸어. 몇 시?
그래.
아니 누나, 근데 유튜브를 가보면은 왜 이렇게 초심을 잃었습니까?
어.
예?
요즘 매운맛 해도,
아니 언제 매운맛을 했는데? 나 솔직히 누나 유튜브 영상 다 봤는데 언제 매운맛 했어? 봐봐, 매운맛 했을 때 안 했잖아 매운맛을. 그럼 매운맛을 더 해야지. 맞아 아니야?
맞아요.
똑바로 아십시오. 아시겠죠?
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같은 시간에 자기 위로를 해서 유튜브에 올리자.
답답하니까. <laughs> 씨발 폰업으로 이적하고 싶으면 말하세요.
야, 잘 들어.
뭐요?
올리자.
마프캠 가세요. 마프캠.
웬일로 0818로 되었냐고?
요즘 핵인 싸라가지고 나한테 전화 한 번도 안 해주잖아.
나 혼자 하는데.
뭔 소리야. 그 전날 레프트랑 마크랑 다 같이 사람이랑 했잖아. 전화 칠래?
여보세요?
야 진짜 이럴 때만 또 안 들리는 척 그냥 찾아가지고 컴퓨터를 반으로 쪼개야지 진짜.
야, 너 근데 그 키보드 부서진 거 어떻게 됐어?
버렸지. 나 진짜 대가리로 깼어 반으로.
버렸어?
개쩔지.
대가리는 괜찮아?
그날 부어가지고 개고생했어. 근데 누나 존나 웃긴 게 뭔 줄 알아요? 공파리파 유튜브 채널에 최근 영상 4개 노딱 먹은 거, 점프킬, 키보드 부신 거.
4개 다 먹은? 그게 왜 노딱이?
내 생각에 키보드를 반으로 쪼개서 노딱을 준 게 아닐까? 약간 너무 폭력적이어서?
만약에 정약을 발사했는데 키보드가 부서졌다면은 그건 노딱이 맞는데.
씨발 무슨 제 고추가, 제 고추가 헤비머신건도 아니고.
아니, 그게 쌓아져 있으면 못 쏘라다시잖아요.
아 그니까 계속 모아뒀다가.
한 번에 발사했을 때 그 힘이 대단해가지고 키보드가 반으로 두 동강 나는 거임.
아 콘돔 한 6개 깨야겠다. 감사합니다 꿀팁. 저기요?
나 보너스 받았어.
어 얼마? 어?
쩔지?
보너스로?
어.
와 미쳤네. 이게 뭔데?
응?
뭔데 이렇게 잘 버는데? 에?
너네는 없어?
나는 회사에서 그냥 휴가 많이 받았는데? 나 1월 6일까지 놀아.
개부러워.
누나 언제 회사 복귀해야 되는데?
나는 30일 회사가 다음 주 월요일.
난 다다음 주 월요일까지 휴가야.
개 좋겠다. 한국 가면 좋겠다. 근데 그때 기분 되게 좋았던 게 보너스 받고 또 월급도 받았어.
아닌가? 응. 어 그럼 얼마야?
야, 나 근데 큰일 났어.
뭔데?
지금 배에서 똥 신호 보내는데?
똥 싸러 가야 돼?
응.
방송 어떡하고? 내가 오디오 채워주고 있을까?
아니, 너 편집해. 우리 유튜브 채우지 않았니?
아, 그것 때문에 전화한 거였구나. 알겠어.
<laughs> 그래. 크리스마스 잘 보내.
나.
왜?
아니, 씨발. 연락 좀 해.
얘, 나 똥 터져. 아, 그냥 파.
<laughs> 야! 아, 이거 하나만 말해. 이거 하나만 말해. 연락할 거야, 말 거야?
아, 연락할게요. 갈게요.
아, 누나, 나 궁금한 거 있어, 근데. 누나, 나 궁금한